자, 오늘은 냉장고 얘기를 드릴 겁니다. 냉장고 얘기 중에서도 LG전자의 오브제 컬렉션 얘기 아, 한번 드릴게요. 사실 오브제 컬렉션을 제가 지난번에 한번 얘기 드린 적이 있었는데 어, 그만큼 또 얘기 드린다는 건 굉장히 좀 다양한 제품들이 나오면서 좀 다양한 개념들이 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 부분 한번 아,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자, LG전자가 디오시스템 얼음정수 냉장고를 출시를 했습니다. 이 앞에는 뭐 오브제 컬렉션이란 말이 들어가 있는데 뭐 요거는 우리 익숙하게 듣는 얘기니까 일단 제가 생략을 좀 했습니다. 자, 그래서 이런 제품입니다. 보면은 뭐 아주 럭셔리하죠, 그렇죠? 네, 이런 부분들 디피 이미지로 보여주고 있는데요. 아, 제가 오늘 이 제품을 광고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제가 트렌드 측면에서 말씀드릴 수 있는 그 부분만 네, 간단하게만 정리 드릴게요. 자, 일단은 구독 케어를 좀 강화를 했답니다. 구독 케어를 강화를 했는데, 아, 구독하면 이제 케어를 해준다는 거죠. 근데 이게 구독하면 케어를 해주는 거잖아요. 맞죠? 그러니까 일시불로 구매를 할 경우에는 이 케어 서비스는 따로 해야 된대요. <laughs> 그러니까 구독을 좀 많이 강조하고 싶은 이런 부분들이 좀 보이고요. 자, 그리고 AI 신선 케어라는 게 있는데 이게 사용 시간대, 문 여는 횟수, 문 열려 있는 시간 등등 상당히 다양한 사용자의 데이터를 학습을 한다고 합니다. 그래서 좀, 어, 에이아이가 좀 알아서 개인화시켜서 맞춰주는 이런 부분들이 좀 있고요. 뭐 직수형이다 이런 것들은 너무 당연한 얘기니까 제가 뭐 그거는 따로 말씀을 안 드릴 거고요. 아, 그리고 뭐 오토 셧다운이라고 하죠. 우리 그 알아서, 어, 문 닫히고 이런 것들도, 아, 우리가 이미 알고 있었던 제품이니까 그런 것도 좀 생략을 하고요. 그래서 어쨌든 간 지금 중요한 포인트는 구독 케어가 강화되어 있다라는 거고, 그리고 하나 더는, 어, 다양한 좀 부분을 학습을 해서 개인화가 된다. 뭐 요렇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, 어, 요런 AI 적용되어 있는, 어, 구독 케어 강화한 LG전자의 냉장고, 일단은 구독을 생각을 좀 해봐야겠죠. 구독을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, 아, 제가 앞서 말씀드렸지만 일시불로 구매하면 구독 케어는 따로 해야 된답니다. 그러니까 이 구독이라는 단어에 상당히 여러 가지를, 어, 내포하고 있는 거죠. 어, 물론 이 제품, 어, 오브제 컬렉션의 신제품이 아주 저렴한 제품은 아닙니다. 상당히 가격대가 있는 제품인데 어쨌든간 구독이라는 단어로 뭔가 조금 사람들에게 좀 더 많이 얘기하고 싶은 그런 의도가 좀 보이죠. 실제로 LG전자가 구독을 굉장히 강조하는 거 맞고요. 그 다음에 LG전자가 구독을 강조하면서 뭔가가 잘 되고 있으니까 삼성전자도 예, 구독에 대한 부분들을 좀 많이 신경을 쓰는 이런 상황들에 놓여 있습니다. 구독이라는 게 사실 편해요. 예, 이 편리미엄과 연결이 될 수가 있는데, 음, 여러 가지로 편합니다. 무슨 얘기냐면, 물론 이 구독에 대해서 사람들이 여러 가지 생각을 가지고 있을 수는 있어요. 근데 어쨌든 간 이 제품이 꼭 필요하다, 근데 한 번에 사기에 부담된다 라고 한다면 이 초반에 있는 이 금액, 즉 비용에 대한 측면에서 상당히 편리함을 확보할 수가 있는 거죠. 자, 그리고 케어 서비스도 어쨌든 간 구독으로 좀 더 강조를 하고 있는 부분도 있고, 구독하면 케어 된다 뭐 이런 부분들을 강조하는 걸 봐서는 어쨌든 간 이 케어에 대한 부분, 만약에 없다면 내가 알아서 관리해야 되는 이런 부분들도 좀 편리해질 수가 있고요. 그리고 이거는 좀 가격대가 있는 제품이니까 그런데, 그냥 우리가 일반적인 우리 일상생활로 온다면 꼭 필요한 영역에 있어서 구독을 해두는 거는 그냥 뭐 편할 수 있어요. 이게 무슨 얘기냐면, 예를 들면 내가 커피를 너무 좋아하는 사람이에요. 근데 커피 어차피 계속 마셔요. 그럴 거면 구독해서 할인받으면 뭐 좋은 거예요. 그렇죠? 예, 이런 식이에요. 굉장히 여러모로 편리함에 대한 부분들을 강조할 수 있다는 거죠. 그렇기 때문에 지금 추세에 이 구독이라는 단어가 상당히 좀 잘 어울린다. 자, 이렇게 봐주시면 되고, LG전자도 그래서 강조한다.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에이아이와 아, 구독 강조한 LG전자의 아, 냉장고 개인화에 해당을 하죠. 제가 설명드렸습니다. 어떻게 설명드렸냐면, 뭐 에이아이가 어, 문 여는 시간도 학습하고, 그 다음에 사용시간, 그 다음에 문 열어놓고 얼마나 네, 또 이렇게 열어놓는지 이런 것들을 학습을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, 이 에이아이 자체가 아시다시피 상당히 좀 개인화에 여러 가지 영향을 줘요. 개인화라는 거 제가 중요하다고 몇 번을 말씀을 드리는데, 사실상 이 개인화에 대해서 아직도 조금 아쉬운 부분들이 많아요. 예, 그래서 여러 가지로 좀 적응을 해야 될 것 같은데, 문제는 이 개인화가 왜 필요하냐라고 이런 부분들에 대한 상황을 좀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데, 개인화 왜 필요하냐라고 물어보시면 세대적 특성이 그렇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엠지세대 분들은 이미 개인화된 서비스 많이 경험해 봤어요. 그렇죠? 알파세대 분들은 아예 자기 취향에 따라서 소비하면서 성장한 세대예요. 그렇죠? 내 얘기 적극적으로 할 수 있잖아요. 그렇죠? 그런 세대예요. 그런 세대인데 만약에 우리가 개인화 안 된 제품으로 나 모르겠어, 모르겠으니까 어, 니네 그냥 이거 써 라고 한다면 이거는 상당히 좀 네, 소통하지 않는 이미지를 줄 수 있다라는 거죠. 그렇기 때문에 이 개인화라는 건 그냥 단순하게 음, 뭐 개인화니까 개인화야 이렇게 보시는 게 아니라 세대적 특성 자체와 우리의 소비 트렌드 흐름이 이렇게 흘러가고 있다라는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중요한 목표가 앞으로는 그냥 기준이 될 거다, 아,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그 개인화를 달성하는데 여러 가지로 영향을 주는 게 누구다? 맞아요. 예. 바로 뭐라고 말씀드렸죠? 네, 에이아이다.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삼성전자가 아니라 LG전자도 이렇게 여러 가지를 하고 있다. 삼성전자도 여러 가지를 하고 있죠. 예, 둘 다 에이아이 적용해서 개인화하려고 열심히 노력하고 있으니까 그 부분도 함께 체크하시면 아주 좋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오늘 LG전자의 냉장고 신제품 또 이런 얘기 좀 들려드렸고요. 어, 앞으로 뭐 오늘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건 개인화는 뭐 기준이 될 거예요. 그게 선택사항이 아니라 아, 기준이 될 테니까요. 이런 부분들도 좀 체크를 해보시면, 그리고 꼭 이런 것만이 개인화가 아니라 우리가 일상에서 생각할 수 있는 개인화들, 뭐 좀 더 취향에 맞는 제품을 공급한다던가, 아니면 오더 메이드 가능한 부분은 오더 메이드 한다던가, 아니면 컨텐츠에 대한 부분을 좀 더 개인화 시켜준다던가, 이런 것들 여러 가지로 생각해 보시면 아주 좋겠습니다. 자, 오늘 여기까지 말씀드리고요. 저는 조금 더 좋은 얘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